생각합니다.
뉴탐사 김시몬 기자입니다. 현직 해병 사건 등 의원님 관련 의혹이 많은데요. 라임 주가 조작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. 작전주 보유하시고.
잠깐만요. 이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뉴탐사를 비롯해서 일부 언론은 제가 주가 조작까지 했다고 하시는데 좀 너무 과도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민주당에서 저의 공개된 자료나 이런 것들 가지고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했던 것도 저도 잘 알고 있는데, 인사청문위원 과정에서 저도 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법적 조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특별히 대거리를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그것은 저는 일종의 민주당의 반칙행위라고 생각하고, 제 자료는 다 이미 공개되어 있었고, 제가 심지어는 김민석 총리에게 제 자료를 모두 공개할 테니 동시에 총리로서 인사청문회에서 제기된 의혹에 대한 자료를 전부 다 공개하자고 했습니다. 총리께서 공개하신다면 저와 관련된 민주당이 제기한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 저도 확실하게 공개하겠습니다.